크리스마스엔 LOL 인형도 사람으로 변할 수 있어요. 제 동생과 저는 LOL 인형을 너무 좋아해요. 특히 휴일에 말이죠. 이거 봐. 이 인형은 너랑 많이 닮았다. 이 스노우 뷰티 LOL은 언니를 닮았어. 누가 더 인형이랑 닮았는지 구분하는 방법. 엄마! 누가 더 LOL 같은지 알려주세요. 어렵지 않지. 배틀을 해보자. 누가 더 멋진 옷을 입는지. 작은 인형 아니면 큰 인형. 자, 출발! 처음 아이디어예요. 크리스마스 트리의 눈 장식. 잡고 달려봐요. 눈 모양을 그리고 하얀 펠트지로 오려주세요. 바느질로 중간을 묶어주고 보석 장식과 반쪽짜리 비즈로 꾸며줄게요. 은색 폼지로 베이스를 만들고 눈 모양을 붙여주세요. 뒤에 작은 펠트지로 안전핀을 고정합니다. 여기 어딘가 완벽한 옷이 있었는데 잠깐만요. 제가 가져올게요. 여기 있다! 겨울 조끼가 필요했어요. 이제 마법의 치마와 마무리는 눈 모양 브로치죠. 제가 눈의 여왕이에요. 동생이 오래 걸리네요. 뭔가를 준비하고 있는 게 분명해요. 저를 위한 건 남아있지 않다고요. 확실해? 다시 한번 봐봐. 어? 특이한 장식이네. 안에 뭐가 있을까요? LOL 인형? 한번 열어서 확인해봐. 크리스탈 귀걸이에요. 인조 크리스탈로 펜던트를 만들어봐요. 아이핀을 넣고 눌러주세요. 금속 조각으로 중간에 붙여서 더 길게 만들고 스터드 귀걸이에 크리스탈 3개를 달아주세요. 크리스탈 비즈를 붙일게요. 와, 정말 예쁜 크리스탈 귀걸이에요. 제 snow LOL 룩에 딱 맞을 것 같아요. 운이 좋네요. 아름다운 겨울룩이야. 잠깐, 저기 나와 있는 게 뭐지? 부드러운 천이랑 머리띠. 이걸로 재밌는 걸 만들 수 있겠어요.
뭘 만들면 좋을까요? 어? 기저귀인가요? 귀마개가 정말 따뜻하고 좋네요. 부드러운 천으로 동그라미 두 개를 자르고 더 작은 동그라미를 고무폼, 카드보드, 펠트지, 은색 옷감과 속지로 잘라줄게요. 부드러운 천으로 고무폼과 카드보드를 감싸주세요. 펠트지와 속지, 그리고 은색 옷감 동그라미를 올리고 서로 붙도록 다림질을 해준 다음 스크랩 가위로 끝을 잘라줘요. 글루로 머리띠의 끝을 귀마개의 카드보드 쪽에 붙이고 만들었던 동그라미를 붙여주세요. 그 위에 털 폼폼으로 꾸며줄게요. 같은 방법을 사용해서 펠트지와 옷감으로 왕관을 만들고 눈 모양과 반쪽짜리 비즈로 꾸며줘요. 귀마개에 왕관을 붙여주세요. 우와! 진짜 겨울공주를 위한 귀마개예요. 큰 LOL도 멋진 옷을 찾는 중이에요. 하지만 옷들이 다 너무 평범하네요. 우와! 이게 좋겠어요. 스파이크가 달린 레깅스. 은색 저지 천을 반으로 접고 레깅스를 따라 잘라주세요. 두 개를 만들고 벨벳 리본을 달아줄게요. 클레이로 스파이크 모양을 만들고 굳으면 펄 페인트로 칠해주세요. 레깅스를 바느질하고 허리에 고무줄을 달아줄게요. 옆면을 스파이크로 장식해주세요. LOL 인형이 입을 것 같은 의상이 되었어요. 겨울 동화에 나오는 룩이지 않나요? 액세서리가 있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벨트요. 여기 있다. 매칭이 안 되는데요? 하지만 크리스마스에는 기적들이 일어나죠. 벨트에 반쪽짜리 비즈를 붙여요. 접착제를 사용합니다. 글리터 폼지로 베이스를 자르고 크리스탈 장식을 붙여줄게요. 더 어두운 색의 폼지로 크리스탈 아래 부분을 덮어주세요. 벨트를 베이스에 붙이고 여분을 잘라냅니다. 폼지를 크리스탈에 맞게 잘라주세요. 와! 얼음 마법이 제 벨트를 바꿨어요. 이제 룩이 완성되었네요. 저는 이제 완벽한 신발이 필요해요. 눈의 여왕이라면 보통 운동화를 신을 수는 없으니까요. 글리터가 필요합니다.
운동화야, 일로 와. 내 꿈의 신발로 바뀌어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네요. 왜 그러지? 그래요. 이게 좋죠. 고무장화를 아크릴 폴리시로 칠하고 많은 글리터로 덮어줄게요. 위에는 털 뭉치로 꾸며주세요. 와! LOL 세상에서도 가장 빛이 나는 부츠일 거예요. 고마워요, 마법. 저는 항상 믿고 있었다고요. 잠깐만, 저 식탁보 괜찮은데? 친구들, 비켜봐. 고마워. 노력을 더해봐요. 가위와 글루의 마법을 더하면 평범했던 식탁보가 아름다운 치마로 변했어요. 됐어요. 이제 겨울의 여왕은 저라고요. 하지만 얼굴이 너무 심심해요. LOL 메이크업 룩으로 빛나게 바꿔볼게요. 연한 하늘색 아이섀도우를 눈두덩이와 눈 안쪽에 칠해줄게요. 광대뼈에는 무지개색 하이라이터를 칠하고 입술은 핑크 립글로즈를 발라요. 아랫 입술은 펄 아이섀도우로 덧칠해줄게요. 아직 안 끝났어요. 눈의 여왕이라면 보석 장식이 있어야죠. 의학용 풀로 장식들을 붙여주세요. 문제가 생겼어요. 매칭되는 가방이 없네요. 그럼 보물들을 어디다 보관해야 할까요? 이 상자 괜찮은데요? 바로 가방으로 바꿨어요. 나무 상자를 은색 아크릴 페인트로 칠하고 펄 레이어를 더할게요. 속에 펠트지를 붙여서 가방처럼 열리도록 해주세요. 홀로그램 판지로 템플릿을 따라 3D 크리스탈 베이스로 자르고 선을 따라 접어서 크리스탈을 만들게요. 상자의 뚜껑 위에 붙여주세요. 글루로 줄로 된 진주를 붙여주면 손잡이가 될 거랍니다. 연결 부분은 펠트지 하트로 덮어줄게요. 아, 내 소중한 가방. 눈의 LOL 룩이 완성되었네요. 엄마가 LOL 배틀의 심사를 하러 왔어요. 하지만 시작하기 전에 어지러운 방부터 치워야겠네요. 이렇게요.
와, 얘들아, LOL 공주들이네. 잘했어. 옷도 완벽하고. 하지만 디테일이 부족한 것 같네. 눈의 여왕은 왕관이 있어야지. 나무 막대에 인조 크리스탈 조각들을 붙이고 반짝이 폼지로 감싸주세요. 여분을 자르고 크리스탈을 모두 감싸줄게요. 세모난 은색 글리터 폼지로 스파이크를 만들고 크리스탈과 스파이크를 머리띠에 붙일게요. 반짝이 폼지에 구멍을 뚫고 머리띠를 꾸며주세요. 폼지로 벽을 만들고 진주 목걸이로 장식합니다. 와! 특별한 날을 위한 LOL 크리스탈 왕관이네요. 이제 왕족의 얼음룩이 정말로 완성입니다. 저희 아기 LOL 눈송이는 미스 스노우라는 띠가 필요하죠. 리본끈에 연필로 미스 스노우라고 쓰고 천 페인트로 따라서 쓸게요. 마른 후에 종이 호일 위로 다림질해주세요. 보석 장식으로 꾸미고 끝을 잘라낼게요. 하트 브로치로 리본을 고정합니다. 됐다! 미스 스노우로 뽑힐 게 분명해. 둘 다 너무 잘했어. 마법 같은 모습이야. 이제 사진을 찍자. 아이들을 도와주는 마법의 정체가 밝혀졌네요. 아름다운 LOL 옷과 함께라면 크리스마스를 가족과 보내는 시간이 더 빛날 거예요. 마법의 snow makeover가 어땠나요? 어떤 룩이 더 마음에 들었는지 알려주세요. 아기 LOL 아니면 큰 LOL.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하셔서 초름초름의 LOL makeover를 놓치지 마세요.